안녕하세요. 충북 어린이 과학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충북 어린이 과학교실 강사 이선영입니다. 오늘은 꽃을 피우는 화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은 친구들과 화분에 꽃을 피우는 마술을 해볼 거예요. 앞에 마술을 잘 보셨나요? 마술은 가능할 것 같지 않은 신기한 현상을 엮어내는 솜씨를 말해요. 우리도 오늘은 마술사가 되어볼 거예요. 마술은 마술사만 비밀을 알아야 해요. 그럼 지금부터 그 비밀을 알아볼까요? 오늘 꽃을 피우는 마술에는 이것이 필요해요. 네, 자석이에요. 자석은 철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는 것을 말해요. 자석은 모양과 크기가 다양해요. 또한 우리 주변에서 쓰임도 다양해요. 광고지 뒤에 붙여 사용하기도 하고요. 칠판을 사용할 때 붙이는 자석에도 사용해요. 그리고 장난감에도 사용해요. 그럼 우리 주변에는 자석에 붙는 물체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찾아볼까요? 오늘 우리의 마술쇼에 사용되는 재료에도 자석과 철이 숨어 있어요. 화분 아래에 철, 마술봉에 자석이 있어요. 그럼 이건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로 하고 마술 준비하러 가볼까요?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화분, 꽃, 지팡이가 있어요. 꽃은 지팡이 속에 숨겨져 있을 수 있어요. 꽃을 잘 찾아보세요. 실험 재료를 입에 넣거나 먹지 마세요. 지팡이 안에 꽃을 넣어주세요. 빈 화분을 사람들에게 보여줍니다. 지팡이로 화분을 두드리거나 가리키며 주문을 외워주세요. 지팡이를 화분에 세워요. 지팡이를 수직으로 빠르게 빼내주세요. 꽃이 핀 화분을 사람들에게 보여줍니다. 교재 사쪽을 같이 볼게요. 화분에 꽃이 생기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요? 네, 자석입니다. 같이 써볼까요? 자, 참 잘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